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에서 다자주의와 공동번영을 강조하며 아시아태평양 공동체 구상을 제안했습니다. 이는 미국의 일방적 관세 정책을 겨냥해 다자질서 수호를 내세운 발언으로 해석됩니다. 중국 신화통신에 따르면 시 주석은 APEC 정상회의 연설에서 APEC 개방과 협력의 초심을 지켜야 한다면서 보편적 특혜와 포용적 세계화를 추진해 상생 발전을 이루자고 밝혔습니다. 시 주석은 세계가 100년 만의 대변화 속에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며 바람이 거세고 파도가 높을수록 한 배를 타고 함께 건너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는 이어 다자무역 시스템 공동 수호, 개방형 지역 경제 구축, 산업 공급망 안정 유지 등을 핵심 과제로 제시했습니다. 또 WTO 개혁 방향을 명확히 하고 개발도상국의 정당한 권익을 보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특히 RCEP과 CPTPP를 활용해 아시아태평양 자유무역지대 FTAAP 건설을 추진하자며 미국이 빠진 다자 무역체제 중심의 경제블록 확대를 제안했습니다. 시 주석은 중국은 최빈국과 아프리카 국가에 100% 무관세를 적용하고 있다며 공동발전과 공동번영을 위해 힘쓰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번 연설은 트럼프 대통령이 APEC CEO 서밋 연설 후 본회의에는 불참한 채 출국한 직후에 나왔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트럼프의 일방주의에 맞선 다자주의 선언이자 중국이 아시아태평양 질서의 중심을 자임한 상징적 메시지라고 평가했습니다.